1번은 일단 요런 애들은 좌표 평면에 나타내 가지고 증명할 때 좌표를 잡아주면 좋아요. 그래서 X축하고 이렇게 Y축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서 좌표 평면에 나타내 봅시다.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4니까 이 좌표 4,0, 4,4, 0,4 이렇게 잡아주고, 여기다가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을 잡았대. 그럼 여기 길이가 이제 한 변에 2인 정사각형이 있겠죠? 그래서 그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이 바깥쪽에 있는 요런 넓이들을 이렇게 차근차근 식을 쓴 거야. 자, 그럼 여기서 A2 제곱이니까 A에서부터 여기 2까지 얘 제곱이랑 그 다음에 여기 CG 제곱이랑 얘를 더하면 BF 제곱이랑 그 다음에 DH 여기 제곱이 합이 똑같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. 그러면 여기서도 이 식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좌표를 또 잡아줘야겠죠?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좌표를 잡아볼게. 그럼 여기 있는 이 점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여기는 A, B 이렇게 잡아봅시다. 그럼 여기 있는 G 같은 경우는 Y좌표가 똑같으니까 B 잡아주시고 여기는 C 잡을게. 그리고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이 점은 길이가 2라 그랬으니까 2 올라갔겠지? 그럼 여기 있는 점은 A, B 플러스 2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H라는 점은 여기 X좌표는 C랑 같겠죠? 여기 이렇게 X좌표가 C랑 같을 거고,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 F랑 이렇게 같겠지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C, B 플러스 2가 될 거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. 자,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A, 2의 제곱을 구해봅시다. 그럼 A에서부터 여기 2까지의 제곱은 이 길이가 여기가 A에서 4, 0을 뺀 거니까 A 제곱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4에서 B 플러스 2만큼 차이 나는 거니까 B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겠지. 이게 AE 제곱이고 더하기, 그 다음에 이제 CG 제곱을 구하면 CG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? 그러면 CG니까 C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G의 제곱은 이 B하고 0의 차이니까 B 제곱. 이게 여기 좌변을 구한 거야. 그럼 이제 우변을 또 이제 구해보시면 이제 우변은 BF의 제곱이니까요. BF는 지금 여기가 지금 점 B죠. BF가 요 빨간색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.
더하기 그 다음에 DH의 제곱이니까 D에서부터 A까지, H까지는 여기죠. 그럼 여기는 C에서 4 뺀 거니까 또 C-4의 제곱일 거고, 더하기 여기 Y좌표의 차이는 B 플러스 2에서 4 차이 나는 거니까 빼주면 B 마이너스 2의 제곱이겠죠. 그러면 그 두 개씩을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A제곱, A제곱 똑같고요. 그 다음 B 마이너스 2, B 마이너스 2 똑같고, 여기 C 마이너스 4제곱, B제곱 다 똑같아서 여기 기역 똑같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A 좌표는 꼭 이렇게 안 잡아도 되고 자기가 좀 효과적으로 더 잡을 수 있는 좌표가 있으면 그렇게 잡아서도 돼. 어쨌든 이 문제는 좌표를 설정해서 이 좌변식과 우변식을 구해서 두 개가 같은지 비교하는 거다. 이게 포인트야. 자, 그럼 이제 AE하고 BF의 길이가 똑같다 라고 했어. 그럼 AE하고 BF의 길이가 똑같으려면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그럼 이걸 거 아니야. 여기서 좌표를 잡았는데 이 AE랑 BF와 이렇게 똑같이 잡으려면 이 길이를 2라고 잡은 상태에서 여기랑 여기 길이를 같게 하려면 여기 있는 이 점이 만약에 A, B만큼 올라갔다. 그럼 여기서도 A만큼 B만큼 내려오겠지. 그쵸? 그래서 여기를 A라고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도 A 갔다가 B 내려왔다. 이런 소리야. 그래서 좌표를 잡아볼 때 여기 있는 점의 좌표를 A, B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이 AE랑 BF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, 여기 길이가 같으려면 이렇게, 그럼 여기도 이렇게 A 갔다가 B 내려와야 한다 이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CG하고 DH의 길이가 똑같네. 그러면은 여기 있는 CG와 DH가 똑같아야 되냐 이 말이잖아. 그럼 당연히 지금 이 정사각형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길이가 2인 이 모양을 만들려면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를 다 같게 돼야겠죠. 그래서 얘도 맞겠지. 그 다음에 S1 더하기 S3의 넓이가 합이랑 S2랑 S4의 넓이 합이 똑같냐 이 말인데, 요 합하고 여기 S3의 합이야. 그럼 S1하고 S의 합은 결국 무슨 의미냐면 여기 길이가 사다리꼴이니까 이 넓이가 S1이 여기 길이가 2였지.
그럼 여기 길이 2, 여기 길이는 4였잖아. 그러니까 S1이라는 것은 4 더하기 2를 2로 나누고 곱하기 높이를 할 거야. 그럼 이 곱하기 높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축을 잡았을 때 이 F라는 점에 A, B를 잡게 되면 요 A좌표, X좌표인 A가 이 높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다 A만 곱하면 돼. 이제 그리고 S3도 보면 2 더하기 4를 2로 나눈 다음에 곱하기 또 높이를 하면 돼. 그러니까 S3를 구하면 2분의 2 더하기 4에다가 높이를 하면 되는데 이 점의 좌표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를 A라고 잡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 더 갔기 때문에 요 점의 X좌표는 A 플러스 2가 되겠죠. 그럼 여기가 A 플러스 2가 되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좌표가 4기 때문에 4에서 얘를 빼줘. 그러면은 2 마이너스 A가 되지. 그래서 높이가 2 마이너스 A가 돼. 근데 요 계산을 좀 더 해주면 S1은 이게 6이니까 3A고요. 그리고 여기도 3이니까 여기가 3에다가 이렇게 곱해주면 6 마이너스 3A가 돼. 그래서 S1하고 S3의 합은 6으로 고정돼. 이렇게. 그럼 S2랑 S4의 합도 알아봐야겠지. 근데 S2랑 S4의 합도 잘 보시면 이 사다리꼴을 구할 때 여기 길이가 4, 여기 길이는 2로 고정, 여기 위에도 4, 여기도 2. 그러니까 두 합이 또 사다리꼴에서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할 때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다가 더해서 2로 나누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S1처럼 3이 나와요. 그럼 거기다가 높이만 곱하면 돼. 그럼 걔의 높이를 H1. 그럼 여기 S2도 마찬가지 3에다가 걔의 높이 H2라 하자. 그럼 얘 H1은 뭐냐면 이 F라는 점의 Y좌표인 B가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가 B가 됩니다. 그래서 얘는 3B가 되고 여기 H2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 올라갔으니까 얘의 높이는 얼마가 되냐면 4에서 여기 전체 높이 4에서 여기 2 플러스 B를 빼주면 되겠지. 그러니까 4에서 2 플러스 B를 이렇게 빼줘. 그러면 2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. 그럼 여긴 3에다가 높이가 또 2 마이너스 B가 되겠지. 그러면 또 3B에다가 6 마이너스 3B가 되니까 3B가 이렇게 사라지면서 또 6이 나와요. 그래서 얘도 6으로 고정. 그러니까 이 6으로 이렇게 일정화돼. 그럼 둘의 합은 맨날 6, 얘 합도 맨날 6. 그래서 이렇게 같겠죠? 그래서 얘 답은 이렇게 디귿이 됩니다. 그래서 5번. 만약에 이게 이제 객관식으로 시험에 나오게 되면 만약에 길이만 바뀌었다라고 하면 어차피 지금 이 둘의 넓이의 합은 이제 일정하다는 거를 똑같다는 걸 알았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런 것들은 둘의 합이 똑같다라는 거를 그냥 이제 알고 시작하면 시간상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겠죠.